로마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십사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을 읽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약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시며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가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아멘. 네, 오늘 우리는 로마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전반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우리가 로마서 오 장 후반부의 말씀을 통해 어제의 말씀을 통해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이 세상 가운데 들어왔고 또 한 사람의 죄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사망에 이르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함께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사람이 사망에 이르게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죄인들에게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을 베푸셔서 또 다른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의롭게 해주셨다라는 사실을 함께 알았죠. 그리고 나서 그 의롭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함께 묵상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간을 대표하는 것은 더 이상 아담이 아니라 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요 은혜가 되었음을 함께 보았습니다.
우리가 로마서 오 장까지, 그러니까 어제 묵상 본문까지 어떻게 죄인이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봤다면, 오늘부터 묵상하게 되는 로마서 육 장부터 팔 장까지의 말씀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사람의 삶이 어떠한 삶인지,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실전적인 모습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믿음 안에서의 새 생활에 대해서 바울은 로마서 육 장부터 팔 장까지를 통해 역설하는 것이죠. 먼저 바울은 그런즉 우리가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라고 반문합니다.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바로 로마서 오 장 이십 절, 바로 전장 이십 절에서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라고 말한 본인의 말에 대한 어떻게 보면 보충 설명인 것입니다. 죄가 더하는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라는 말을 듣고 이 로마 교회의 성도들, 그러니까 언제든지 죄를 지을 준비가 되어 있던 이 로마 교회의 성도들이 더 큰 은혜를 맛보기 위해 그럼 더 큰 죄를 져야 한가라는 그런 의심을 품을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차단, 차단했던 것이죠. 바울은 더 큰 은혜를 맛보기 위해 더 큰 죄를 지어야 하는가라는 스스로의 질문에 그럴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죄에 대하여 죽은 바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죄 가운데 더 이상 살아갈 수 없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혹여나 누군가가 죄사함의 은혜를 받은 후에 앞으로도 죄를 짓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면 언제든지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신다라는 그러한 교만한 생각을 품을까 하여 바울은 사전의 일을 오늘 육 장 일 절의 말씀을 통해 차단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바울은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오늘 말씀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적인 실체, 영적인 신분이 어떻게 바뀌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화분이 바뀌었다라는 것이죠. 죄의 토, 토양에서 은혜의 토양으로 바뀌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망의 토양에서 생명의 토양으로 바뀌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그 토양에서, 죄의 토양에서는 어떠한 것을 먹고 삽니까? 인간이 죄와 율법을 먹고 살아요. 근데 이제는 토양이 바뀌었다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토양 가운데 우리가 옮겨 심겨졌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죄를 먹고 율법을 먹고 살아갈 수 없고 은혜와 생명 가운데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영적 실체다라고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먼저 예수님과 연합하는 것을 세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세례는 물로 받는 물세례가 아니라 성령 세례를 의미합니다. 세례를 받은 사람은 곧 예수님과 연합한 사람이 되므로 죄의 권세 아래 놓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죄를 이기셨기 때문이에요.
또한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라고 바울은 선언합니다. 이어지는 말씀에서 이 죄에 대한 죽음이 여러 차례 반복되거나 과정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단번에 죽었다라고 오늘 말씀이 기록하고 있죠. 십 절에 보니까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십 절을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단번에 죽었다라는 거예요. 여러 번 반복되는 것도 아니고 과정도 아니고 우리가 십자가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죄에 대해 단번에 죽었다. 한 번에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아, 바울의 말대로 성도는 마땅히 새로운 생명과 신분에 어울리게 살아야 합니다. 죄가 사욕을 통해 죽을 몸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끌고 가도록 허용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바울이 강조하고 있어요. 우리의 몸과 지체의 주인은 우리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의의 하나님이시니 죄를 위한 불의의 병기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의의 병기로 우리의 삶을 드리라고 오늘 말씀이 권고하고 있는 것이죠. 십삼 절에 보니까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예. 이것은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의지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드리는 것, 그것은 우리의 의지가 필요한 거예요. 이제 우리는 율법이 마음대로 정죄할 수 없는 존재니까 죽음과 죄의 지배 아래 굴복하지 말고 은혜와 생명이 왕노릇하게 해야 한다. 나의 몫이 있다라는 거예요. 노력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의지를 주께 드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몸을 의의 병기로 드리는 것만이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참 예배가 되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로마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먼저 저는 오늘 말씀 로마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을 이렇게 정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말씀 육 장은 우리의 영적 엑스레이와도 같다라고 말하고 싶어요. 우리가 뼈가 상하거나 아프기는 한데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이 아프면, 근육이나 우리의 어떤 장기가 아프면 엑스레이나 엠알아이들을 촬영하죠. 그리고 그 엑스레이 촬영을 통해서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내 몸이 어떻게 생겼고 무엇 때문에 통증이 계속되고 무엇 때문에 아픈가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본격적인 무엇이 이루어집니까? 치료가 이루어져요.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은 오늘 말씀 육 장을 통해서 우리의 영적인 실체가 어떠한 것인지 엑스레이 사진을 찍듯이 딱 내놓는 거예요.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느끼고 있지는 않지만 우리의 영적인 실체가 죄로부터 사망으로부터 온전히 옮긴 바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노릇하는 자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죄의 힘이 꺾였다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은 승리가 우리의 모든 존재와 신분을 바꿔줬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죄를 짓고 또 짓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속이고 있는 내 진짜 영적인 상황에 대해서, 신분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주 안에서 온전히 새롭게 된 우리는 그 새롭게 된 신분에 맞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삶은 어떠한 모습입니까? 바로 우리의 지체를, 우리의 몸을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드리는 참 예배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을 죄의 세력에 빼앗기지 아니하고 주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삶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오늘 말씀은 영적인 실체와 내 삶의 현실의 모습이 일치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해요. 우리 영적인 실체는 무엇입니까? 죄가 없는 거예요. 무죄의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야 하는 내 삶의 모양도 어떠한 삶이어야 할까요? 무죄여야 하겠죠. 죄를 짓지 않아야 합니다. 영적으로는 그리스도로 인해 바뀌었는데 우리의 삶이 따라가지 못하면 어떠한 일이 일어날까요? 아, 죄에 대해서 죽은 것이란 우리가 죄로부터 분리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그것이 로마서가 말하는 우리의 영적인 신분이에요. 그런 우리가 죄 가운데 살아가는 것은 영적인 우리의 실체를 육신된 우리의 삶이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을 의미하죠. 예. 여러분, 몸은 컸는데 우리의 정신이 미숙한 사람, 바로 그와 같은 존재가 우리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인간은 이내 공허함에 빠지게 되고 심지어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게 되는 거예요. 영적으로는 바뀌었는데 육적으로는 바뀌지 않는다. 그럼 인간은 이내 공허함에 빠지게 되죠. 그리고 나서 심지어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게 됩니다. 죄는 본인이 지어놓고 하나님께서 나를 조금도 변화시키지 못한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점점 신앙이란 부질없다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바울은 그래서 우리의 영적인 실체와 합당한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이 로마서 육 장을 지금 쓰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주 안에서 의지라는 단어를 때로 죄악시합니다. 신앙에 있어서는 의지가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저절로 은혜로 되어진다라고 우리가 흔히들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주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은 우리의 지정의를 새롭게 하신 죽음이요 부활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나의 영적인 실체와 내 삶의 상황이 일치를 이루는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바로 그때 우리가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게 될까요? 이 성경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성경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경험한 그 예수 그리스도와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가 되는 거예요.
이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다가오기 시작하고 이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우리는 관념적인 종교 생활에서 벗어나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일상 가운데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내 삶이 하나님 나라가 되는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내 삶을 의지적으로 주께 드리는, 그래서 내 삶이 하나님 나라로 변화되는 그 놀라운 믿음의 실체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의 그 현실을 이 말씀을 통해 말씀해 주시니 주여 감사합니다. 우리가 더 이상 죄에게 우리의 삶을 내어주는 것이 아니라 의의 병기로 우리의 삶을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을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드립니다. 주님, 오늘 하루를 살면서 여러 가지 죄지을 유혹들이 있겠지만 그때마다 우리 단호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선포하며 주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모든 말씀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